시중은행 노조들이 속한 전국금융산업노동조합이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총파업을 준비하고 있다고 합니다. 이천십육 년 성과연봉제 도입에 반대하며 총파업을 벌인 지 육 년 만인데요. 주요 시중은행 직원의 지난해 평균 연봉은 일억 원을 웃돈다고 하네요. 귀족노조가 밥그릇 지키기 파업에 몰두한다고 할 수 있습니다. 금융노조는 오는 십구 일 쟁의행위 찬반 투표를 거쳐 다음 달 십육 일 모든 은행 업무를 중단하는 총파업에 나선다고 합니다. 참 어이가 없습니다. 코로나로 자영업자분들은 폐업을 하거나 일반 직장인들은 직장을 잃어 생활고로 힘들어하는데 이런 상황에 본인들의 임금이 적다고 하는 게 말이 된다고 생각하십니까?
금융노조는 임금 육 점 일 퍼센트 인상, 주 서른여섯 시간 사 일에서 오 일 근무, 영업점 폐쇄 금지 등을 요구했다고 합니다.
올 상반기 사상 최대 이익을 낸 것을 임금 인상 명분으로 삼은 것에 대해 은행권 내부에서도 동의하기 어렵다는 목소리를 내고 있습니다. 은행들이 영업을 잘해서 달성한 실적이라기보다는 물가를 잡기 위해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상하면서 대출이자 이익이 급증해 거둬들인 수익이기 때문입니다. 시중은행 노조들이 속한 전국금융산업노동조합이 큰 폭의 임금 인상을 요구하며 총파업을 예고한 가운데 이를 바라보는 금융소비자들의 시선은 곱지 않습니다. 지난 사월 사회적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되면서 식당 영업시간과 지하철 운행시간 등이 코로나십구 사태 이전으로 돌아왔지만 은행만은 예외이기 때문입니다.
아홉 시에 대출 상담을 받으러 근처 은행을 찾았다가 발걸음을 돌렸거든요. 코로나십구로 영업시간을 한 시간 단축한다는 안내문엔 오전 아홉 시 삼십 분에 문을 연다고 적혀 있더라고요. 식당 영업시간 제한도 풀리고 기업도 재택근무를 없앴는데 은행만 영업시간을 줄이는 게 이해가 안 됩니다. 연봉도 높은 은행원들만 편하게 일하는 것 같아요.
평균 연봉이 일억 원을 웃도는 은행원들이 소비자의 불편을 외면하면서 임금 인상만 요구하는 등 자기 입속만 챙기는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원래 은행 영업시간은 오전 아홉 시부터 오후 네 시까지였는데 사회적 거리두기가 강화된 지난해 칠월부터 오전 아홉 시 삼십 분부터 오후 세 시 삼십 분으로 한 시간 단축했습니다. 금융노조와 사측은 당시 영업시간 단축을 이 주 동안 시행하되 삼 단계 이상 사회적 거리두기를 하면 연장하기로 합의했었습니다. 거리두기가 전면 해제된 사월부턴 은행 영업시간이 원상복구돼야 하는데요. 지난해 시월 노사가 합의해야만 영업시간을 되돌리는 것으로 조건이 변경돼 금융노조가 임단협에서 코로나 방역 지침이 해제된 경우 교섭을 통해서만 영업시간 단축을 조정할 수 있다는 조항을 합의서에 추가하면서 이 같은 문제가 발생된 것으로 볼 수 있습니다.
이천이십일 년도 금융감독원 자료를 보면 평균 연봉 일억 원이 넘는 은행들 중 산업은행이 일억 천삼백칠십만 원으로 가장 높으며 국민은행은 일억 천이백만 원, 부산은행은 일억 구백만 원, 신한은행은 일억 칠백만 원, 하나은행은 일억 육백만 원, 수출입은행은 일억 오백이십삼만 원, 대구은행은 일억 오백만 원, 경남은행은 일억 백만 원입니다.
연봉이 높아 귀족노조로 불리는 금융노조가 사회적 눈높이에 맞지 않는 임금 인상을 요구한다는 비판도 제기되고 있는데 금융노조가 요구하는 임금 인상률 육 점 일 퍼센트는 올해 공무원 임금 인상률 일 점 사 퍼센트는 물론 상반기 백 인 이상 사업체의 평균 협약 임금 인상률 오 점 삼 퍼센트를 웃도는 임금 인상을 요구하고 있는 것입니다.
은행원들이 억대 연봉잔치를 벌이는 동안 서민과 자영업자는 대출금리 상승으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유월 국내 은행의 평균 가계대출금리는 연 사 점 이삼 퍼센트였으며 일 년 전 이 점 구이 퍼센트보다 일 점 삼일 퍼센트 높아졌습니다. 금융노조가 총파업에 들어가면 금융권에 대한 부정적 여론이 확산할 수 있다는 우려도 나올 것입니다.
육백억대 회사 돈을 가로챈 혐의를 받고 있는 우리은행 직원이 구속됐습니다.
신한은행에서도 횡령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신협 직원이 은행 수익금 십삼억여 원을 횡령한 사건이 발생했습니다.
요 근래 은행 직원들의 수백억 원 횡령 사건과 수조 원대 이상 외화송금 등 잇따른 사고로 은행에 대한 신뢰가 떨어진 상태에서 임금 인상은 말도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 오늘의 한 줄, 횡령을 밥 먹듯 하며 귀족놀이에 빠진 은행 직원들, 정말 어이가 없다.